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 형들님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출발할게요. 아, 유니트론텍이고요. 유니트론텍이 이전 고점을 넘어서, 어, 이 고점을 넘어서, 어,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이제는 뭐 이 일 년 사이에 있는 요 고점 대비 아무것도 없고요. 사실상 신고가, 신고가를 기록했고 이 년 사이에도 없는데 여기 요 자리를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넘어갔으면 이 년 반 사이에도 뭐 사실상 뭐 없는 거죠. 어, 뭐 이 여기서 물려있던 사람들도 이 힘든 구간에 다 손절을 했을 테고, 아니면 손절을 했거나 아니면 나 주식 안 해! 이러고 버리고 도망갔거나, 어, 이 흔드는 지겨운 흔드는 거에도 어, 마지막까지 이렇게 골을 파내면서 사람을 괴롭히는 구간이 있었는데 이 구간까지 다 견딘 분들만, 어, 수익이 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어, 이제부터는 뭐 이래서 장기 투자가 의미가 없다는 거야. 뭐 여기서, 여기서 장기 투자 한 일 년을 하면 뭐 할 거야. 요런 타이밍 한 방에 들어가서 올라, 올라갈 때 파는 게 제일 좋겠죠. 네. 아, 요런 타이밍에 들어가는 자리가 현재 자리입니다. 신고가를 돌파를 했고, 그리고 이제 뭐 찍는 가격이 한 육천사백 원 정도 되는 가격, 요 자리 정도 되는 가격이 왔어요. 어, 물론 이제 바로 코앞에, 바로 코앞에 이제 큰 거 하나가 있긴 한데 오천구백 원짜리 큰 거 하나가 있기는 합니다. 현재가 대비 오천구백 원이면 뭐 얼마 되지 않아요. 삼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요 자리 하나가 있긴 하고요. 육천사백 원짜리가 있습니다. 십일 퍼센트짜리 한번 쳐둬도 괜찮아 보이네요. 그러니까 뭐 물린 사람들도 상당히 이제 다 팔았을 테고, 아니면 이제 뭐 일 년, 이 년 뭐 지겨워서 떠났겠죠. 어, 지겨워서 떠났을 그런 자리에 이제 출발을 합니다. 유니트론텍. 뭐 평상시에는 거래량이 별로 없습니다. 거래대금도 별로 되지 않고요. 뭐 십사만 주, 뭐 팔만 주, 아주 그냥 뭐 거의 뭐 최악이죠. 어, 그 최악인데 그 최악을 다 지나고 지겹게 하는 질질 아주 그냥 짝짝 짜내는 그 마지막 한 방울까지 짜내는 그 행동들을 다 하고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좀 타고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 육천사백 원까지 다니게도 괜찮고요. 어, 이탈 손절은 오일선을 이탈을 하면 버리십시오. 만약에 이 오일선을 깨가지고 요 자리를 이탈을 해가지고 밑으로 가려고 한다. 그럼 버려야 됩니다. 이거는 워낙에 잡주라서 버려야 되고요. 자, 자람테크놀러지, 아, 개인적으로 두 개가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자람테크놀러지하고 디어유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좀 짧으면서 짧으면서 시작하려고 하는 예쁜 봉을 띄워놓은 거. 어, 이런 애들은 뭐 그냥, 어, 어, 그냥 뭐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이렇게 천천히 가도 요런 끌어올리는 모습이 나올 테고, 그리고 이 자람테크놀러지 같은 경우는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육 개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물려있던 사람들이 여기에 있겠죠. 뭐 물려있는 사람들이 요 자리 뭐 오만 오천 원, 뭐 육만 원, 여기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에 많이 물려있을 텐데, 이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에 많이 물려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상관하지 않고 우리는 오만 원까지는 생각도 안 하고요. 많이 가야 사만 육천 원 요 자리까지입니다. 딱 요 자리예요. 어, 이 딱 그 물린 사람들도 어이씨 이제 어, 계단인가 하고 쭉 빠지는 그 직전 자리 여기입니다. 사만 육천 원 정도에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십 퍼센트가 있고요. 이십 퍼센트가 있다는 얘기는 이거보다 더 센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도 된다는 얘기죠. 물론 이제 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렇게 올려가면서 요렇게 맞아가면서 재미없게 해가면서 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눈치껏 여기서 조금 매수를 해줄 수 있는 분들은 요 자리에서 조금 접근을 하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어, 손절가는 여기 어, 한 삼만 육천 원 이탈을 하면 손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무브넥스고요. 한국무브넥스인데 얘도 엄청 높아요. 어, 거의 뭐 얘가 원래, 원래 짜를, 원래대로 치면 얘도 거의 뭐 거래량이 거의 없고, 어, 터지는 것도 별로 없는 그런 종목인데, 어, 얘가 천억이 터졌습니다. 이거는 거의 뭐 이 종목의 마지막 라스트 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거의 진짜 라스트 댄스입니다. 이 자리에서 물리면 답도 없어요. 네, 이 자리에서 물리면 답도 없습니다. 역대급 최고가네요. 어, 그러네요. 이 종목 역대급 최고가네요. 어, 현재가 역대급 최고가입니다. 어, 이 종목이 상장한 지 팔십칠 년에 했는데, 어, 십삼 년, 그러면 삼십오, 삼십오 년 만에 역대급 최고가입니다. 이게 물려버리면 답이 없는 게, 어, 만약에 구십오 년에 물린 사람도 이천오 년에 십 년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삼십오 년 만에 역대급 최고가라. 어, 아, 이거 솔직히 추천, 아, 이건 뺄게요. 너무, 너무 무섭다. 네, 이건 뺄게요. 죄송합니다. 파미셀이고요. 어, 어, 삼십오 년 걸리면 안 되지. <laughs> 어, 그, 그러면, 어, 삼십오 년이면 장난치나. 십 년도 사람 죽, 사람 죽는데.
안 되죠. 네, 파미셀입니다. 파미셀은 어, 요렇게 정, 그 오십, 이십을 예쁘게 만들어서 펼쳐놓고 있습니다. 이제 육십을 올라타려고, 이십일선이 육십일선을 올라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뭐 이렇게 이런 모습을 똑같이 옆으로 갖다 붙이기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는다고 해도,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쳐가면서 만들어 가면서 선수렴해 가면서 점프를 한번 해도 되는, 어, 그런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뭐 일단 코, 코앞에 팔천삼백 원이 있고요. 어, 팔천삼백 원짜리를 넘어서면, 요 자리를 넘어서면, 어, 그 다음부터는 여기 떨어진 사람들의 매물벽이 살살살살 있어요. 근데 이거를 그냥 먹지는 않을 것 같고 한 방에 먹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한 방에 세게 먹을 것 같아요. 파미셀이라는 종목이 원래 운전을 할 때 올라갈 때 보면 시원시원하게 갑니다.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가는 유형이 타입이라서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가죠. 예, 아주 그냥 흔들면서 시원시원하게 갑니다. 어, 파미셀 하는 운전 스타일의 유형이 원래 이렇게, 어, 좀 세게 갈 때는 그냥 팍팍 가니까, 어, 여기 윗자리에 물려있는 분들이라도 오, 이제 얘가 드디어 시작하는구나 하는 그런 사인이 될 걸로 보이네요. 어, 역시 뭐 요렇게 요런 움직임을 똑같이 요런 움직임을 똑같이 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래서 융통성 있게 이십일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어, 조금 이제 추매해서 들고 가도 돼 보이고요. 만약에 이십일선을 이탈을 하면 빨리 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씨제이고요. 씨제이도 그, 얘도 타고 가고 있어요. 얘는 오일선 이탈하면 버려야 됩니다. 요렇게 오일선 이탈하지 않고 버티기만 하면 저기 위에, 어, 구만 구천오백 원 어, 파격가죠. 구만 구천오백 원까지 구 퍼센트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어, 디어유고요. 어, 개인적으로 지금은 디어유하고, 어, 파-, 자람테크놀러지가 제일 이쁘다고 생각을 해요. 어, 디어유가 평소에는 별로 그렇게 그닥, 어, 매력적인 모습이 아닌데, 어, 얘도 뭐 거의 뭐 거래량 이십육만 주, 사십만 주, 삼만 팔, 십만, 아니, 십팔만 육천 주, 아, 십삼만 칠천 주, 구만 사천 주. 아주 이렇게, 어, 운전하는 스타일이 더럽죠. 뭐 시가가 고가인 경우가 흔하고요. 아주 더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올라갈 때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보면 짝 이제 돈이 들어옵니다. 오늘 그래도 거래대금이, 어, 삼백육십억이 들어왔습니다. 평상시에는 뭐 얼마 되지도 않아요. 뭐 얼마 되지도 않습니다. 오십억, 사십억 뭐 이렇게 아주 그냥 별로 되지도 않는데 오늘은 좀 들어왔어요. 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방향을 틀겠다는 얘기죠. 아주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이 가격을 넘어가는 모습을 충분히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 있고요. 어, 사만 칠천이백 원 정도, 사만 칠천이백 원짜리 요 자리까지네요. 사만 칠천이백 원 정도까지 달리기를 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십삼 퍼센트. 어, 역시 뭐 이제 오, 이렇게 끌어올리면서, 어, 요런, 그러니까 아까 했던 그림들, 요런 그림들, 요런 그림들을 이렇게 딱딱딱 찍어 가면서 자리 잡아 가면서 이렇게 하면서 다시 점프할 수도 있는, 어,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융통성 있게 매매를 하시고, 만약에 이거는 이십일선을 이탈을 하면 버리십시오. 이십일선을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이탈을 하는 요런 음봉이 나온다, 아, 그러면 버려야 되고요. 만약에 이십일선을 이탈을 하지 않고 지켜준다, 아, 그러면 조금 이제 접근을 하셔서 버티기를 하다가 장대 하나 나오면 그때 파시면 되겠습니다. 아, 사만 칠천이백 원이라는 장대 양봉의 목표가가 저기 위에서 찍어달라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유니비티 플러스고요. 얘는 어제도 방송이 되고 그저께도 방송이 됐죠. 아, 개인적으로 이렇게 운전하는 스타일이 너무 좋아요. 어, 일단은 왜 좋냐? 어, 아까 뭐 디어유나 뭐 그 이상한 거 그 뭐지? 어, 항공모브넥스처럼 운전을 지저분하게 하지 않아요. 예, 운전을 지저분하게 하지 않아요. 그 유니비티 플러스는 쏘고 빠지고 쏘고 빠지고 쏘고 빠지고, 그러니까 위로 양봉, 그러니까 고가는 항상 줘요. 어제는 이제 여기, 어, 이 여기, 어, 요 윗꼬리들 요렇게 해가지고 요런 식의 한 이 정도 만천 원 정도에 팔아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어, 이 종목은 운전하는 스타일이, 어, 약간 주포가 성격이 화끈하네요. 그러니까 가져와, 내가 올릴 테니까 가져와. 어, 또 올릴 테니까 가져와. 뭐 이런 스타일의 운전을 하십니다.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아주 훌륭하죠. 이렇게 운전을 시원시원하게 물량을 줘가면서 아니면 받아내 가면서 그렇게 하면 어이, 주식할 만하지. 그지 않아요? 이런 식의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더 센 한 방이, 더 센 최소 이만한 거, 이만한 거 한 방이 나와줄 것으로 보입니다. 아, 이렇게 쫙 올라가는 요런 모습 하나 더 나와서 여기 위에까지 만 천팔백 원까지 한번 쫙 찍어주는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어, 얘도 지금 뭐 거의 뭐 위로 쭉 이렇게 올려서 정배열 만들고 이렇게 계속 올리고 있는데 찍지도, 심지어 찍지도 않고 있습니다. 한 번씩 찍어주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만한데 찍지도 않고 있어요. 어, 이거 오일선 이탈하면 손절하시고요. 목표가는 만 천팔백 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